맨날 똑같아서 맨날 그 영상인 줄 알겠어. 자, 어쨌든 아지언니 목소리가 틀리니까. 자, 침 닦고 자, 해봅시다. 기다려요. 자, 기다려봅시다. 우리 앙꼬. 자, 앉으세요. 자, 앉으세요. 우리 앙꼬는 우리 오늘 막창과 제일 좋아하는 막창과 껍데기를 데쳐서 <laughs> 심각해요 지금 우리 앙꼬가 구워왔어요. 또 얘는 노릇노릇하게 저처럼 좀 저도 태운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좋아하니까. 아무튼 우리 앙꼬 앉아. 침 봐라, 침 봐라. 침 계속 닦고 있어요 지금. 자, 박수. 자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응? 앉아. 앙꼬는 할렸어. 앙꼬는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앉아 빨리. 앉아. 앉아. 앉아야지 해주지. 자, 막창 구운 거. 에이, 제대로 앉아있어야지. 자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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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자, 앉아, 앉아. 자, 이거 찾는 겁니다. 너무 큰데? 몇 자식까? 이게 밑에 또 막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. 미안, 하고 하자. 자, 이게 여기 끝에, 끝에. 에이, 기다려. 기다려. 그럼 앙꼬가 안 보이고. 너무 숙였어. 우선 한 번만, 어머! 잠깐만. 너, 잠깐만요. 자, 시작합니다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. 막창 구운 거에 냄새에 비칩니다. 시작합니다.
에헤이, 놓쳤습니다. 여기 있어요. 놓쳤습니다. 자, 다시. 다시 해야 되는 거 아시죠? 자, 다시. 자, 하이파이브! <laughs> 손질러. 자, 여기다 그대로 놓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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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요. 그러니까 집중을 하세요. 집중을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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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자, 앙꼬 옷은 단벌이 아니고요. 저 옷이 6벌 있습니다. 저하고 똑같아요. 한번 마음에 들면 계속 그거만 사는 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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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진짜? 박수를 쳐줘야지, 이럴 때는. 박수! 아, 잘한다. 하이파이브! 아, 잘한다. 자, 우리 앙꼬는 껍데기와 막창을 좋아한다고 했죠? 자, 막창, 껍데기 구워야 돼요. 얘는 안 구우면 안 먹어요. 그리고 몰라요. 제가 이렇게 막 거의 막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이쁘게 봐주세요. 그냥 먹는 거는. 자, 여기다가, 응? 여기다 하나 놓겠습니다. <laughs> 앉으세요. 자, 하나. 자, 껍데기입니다. 미치지요? 이거 먹으라고 했어요? 안 먹으라고 했어요? 이거 먹으라고 했어요? 오호, 이걸 누가 먹으라고 했어요? <laughs> 자, 이거 먹는 거 아니죠? 앙꼬가 안 했는데 왜 먹어요? 자, 야바이 합시다. 야바이. 아셨죠? 야바이 해야지, 야바이 해야지 먹습니다, 이거. <laughs> 이래서 먹는 거 아닙니다. 자, 숨깁니다. 자, 야바이로 맞춰서 먹읍시다. 자, 여기 있어요. 여기. 자, 여기 있다고, 여기. 자, 시작합니다. 와,
먹고 싶구만.
오, 우와, 나도 놀랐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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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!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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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자, 기다려주세요. 자, 하이파이브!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건 악수잖아. 악수. 하이파이브. 흥분하지 마시고요. 흥분하면 안 됩니다. 자, 정숙하게. 자, 자, 앙꼬는 한류스타다. 자, 앉으세요. 자, 우리 야바이 해봅시다. 자, 편하게 누우시고요.
편하게 누우시고요. 앙꼬는 요걸로 맞춰야 됩니다. 자, 요거를 아까 전에는 가운데는 안 했어요. 자, 시작합니다. 시작합니다. 내가 놓쳤어. 내가 놓쳤어. 어머!
오.
오!
오.
대박!
집념했습니다.
와, 내가 놓쳤어, 앙꼬야. 우리 앙꼬 신이다. 자, 앙꼬. 자, 뒤로 가, 뒤로, 뒤로, 뒤로. 앉아. 자, 코! 아. 야, 앉아. 뒤로. 앉아. 자, 점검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. 앙꼬, 졸아요. 졸지 마시고요. 다시 시작합니다. 근데요, 이거 맞출 수 있죠? 우리 앙꼬는 잠깐 기다리는 중이었어요. 자, 어디 있을까요? 여기. 아이고. 여기. 앙꼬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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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시작합니다. 내가 놓친 것 같은데 또 봤어. 어머, 진짜 놓쳤어. 어딨지? 어딨지? 어딨어? 다시 해봐.
홀짝, 홀짝.
아, 이제 텄어. 텄습니다. 님은 같습니다.
이제 배불러. 몇 개 먹었어?
끝났습니다. 자, 못 맞췄습니다. 못 맞췄어요. 구울 때 잘 구워야 돼요. 이거 타면 안 돼요. 님은 같습니다. 자, 다시. 자, 앉아. 성질났습니다. 하나를 주고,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잘할 수 있어. 앙꼬, 잘할 수 있어. 그럼 앙꼬는 할류스타. 해보고! 앉아. 자, 코! 자, 마지막 하나. 자, 마지막 하나 따라하겠습니다. 지금 두, 오, 많이 맞췄어요. 자, 하나.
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앉으세요. 안 앉았네. 다시. 다시. 안 앉았네요. 왜 안 앉았어요? 다 먹으려고요? 안 돼요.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, 이제. 자, 앉으셨죠? 자, 여기 있습니다. 보세요. 여기 있어요. 어디 있을까요? 못 맞췄죠? 아까 제가 못 맞췄잖아요. 자, 시작합니다. 내가 얘 눈을 보고 하거든? 눈이 돌아가가지고. 야, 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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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천재다, 너. 천재다. 자, 자, 인사.
이거 진짜 잘 쓰네?
자, 우리 인사합시다. 이제, 자, 한류스타. 자, 앙꼬의 관계, 앙꼬를 사랑해주시는 분들한테, 자, 인사를 합시다. 자, 감사합니다.